가면 지저분하고 툭툭해.
응. 응. 아깝다, 근데.
응.
그 양념이 맛있는 거잖아, 김치는.
아니, 빼면.
이게 몇 폭이에요?
요거 반에서 반.
반에 반, 4분의 1?
응.
이거 우리 김장김치예요?
응. 그 이놈 먹어봐, 이거.
원래 하나 먹어봐야지.
이놈 먹어봐. <laughs>
음. 음.
맛있어?
음. 익었다.
안 익었지?
안 익은 거야, 이게?
많이 익었지?
많이 익었다고?
응.
그니까. 아, 바로 넣어요?
응.
연비엘.
응.
바로 투하. 와, 김치 색깔 엄청 이쁜데?
이놈 헹겨서 쌈 먹이 안 나.
왜?
쌈. 이놈 안에서 김치 쉐쉐 시컷 먹잖아.
이게 3인분입니다, 여러분. 이건 여러분 헹궈서 싸드신대요. 자, 김치 국물 이거 소중한 거 넣어야지.
넣고. 돼지고기 넣어.
아, 그냥 이거 삼겹살이에요?
넣고. 아니, 저기 앞다리살.
아니, 와, 할머니 여기 고기가 왜 이렇게 상태가 좋아? 엄청 맛있겠는데요?
이거 어디서 샀지? 아, 여기 오렌지에서 샀어.
와, 비계가 완전 맛있겠는데?
너도 비계 좋아해?
나는 살도 좋아하고.
이거 왜 나갔지? 이거 왜 들어갔지?
꽁다리?
응.
꽁다리 넣어도 되지 뭐.
똥다리. 얘는 그냥 새우젓만 간해도 돼요.
네.
새우젓.
새우젓?
다른 간할 거 없어.
한 스푼?
조금 나중에 이제 싱거만 조금 더 넣으면 간장 넣으면 돼. 이렇게 해서
응. 볶듯이 먼저 물 안 넣고.
볶아.
아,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찌개야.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 오늘 저기 된장찌개도 있고
사실은 옆에 된장찌개가 있어요. 여기 또 있어요.
유튜브도 찍고.
뭐지?
그거는 묵은지 찢은 거.
묵은지 지심도 있고. 근데 저희는 오늘 새 찌개를 먹습니다. 왜냐면 제가 회사 땡땡이 쳐가지고 오늘 땡땡이 쳤거든요.
물 조금 넣고.
네, 물 살짝 넣어요.
넣고. 이거 닫아놔.
닫아? 아, 닫아요, 여러분. 불은 중불? 와, 그냥 끓이기만 했는데 벌써 완성돼 보이네?
이렇게 할 때 이제 이렇게 돼지고기가 이렇게 꼬들꼬들 하잖아.
어? 응?
그럼 그때 이제 물을 부어.
그때 이제 물을 부어?
꼬들꼬들 할 때.
돼지고기가 좀 익고 나서 보면 잡내가 안 나겠구나.
이렇게 꼬들꼬들 할 때. 봐봐.
이렇게 살짝 흥건하게 보여요?
물이 죽지?
죽어요? 저는 잘 몰라요. 아, 이렇게 살짝 잠기도록.
충청도는 이거를 이렇게 찌개로 안 먹고 국으로 먹으니까.
응? 이게 완전 국물 없이 먹는 짜글이 같은 찌개가 있고, 국, 우리가 먹는 국도 있고. 나는 국이 좋아요.
이거 보자.
네. 문 닫아요?
아니, 이것들을.
안 닫아요?
이거.
그 옆에서 슬슬 그냥 냉장고에 있던 야채 이런 거 그냥 <laughs> 양파가 딱 이만큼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넣는 거지.
아, 이거 좀. 야채. 양파 저기 많아지.
소박하다, 소박해.
양파는 많아지.
많아?
아이고, 안 돼. 조금만 낸다고.
근데 할머니가 좀만 넣으신대요. 오케이, 이제 문 닫아?
그래서 조금 닫아.
닫고 끓여?
끓여.
오케이.
끓이고 이제 양념. 파.
우와. 오, 한 7분 정도 끓였어요. 아까 문 닫고 나서. 양념? 어때요? 간이?
딱 맞지?
딱 맞아? 어째? 와,
딱 맞지?
따봉이야.
<laughs>
아니, 진짜 새우젓으로만 간해도 맛있네.
이거 새우젓만 간해야 돼.
와, 이 맛이 새우젓 맛이었구나.
이거는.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었습니다요. 다 끓이면 넣는구나, 얘를.
이건 새우젓, 이거는 새우젓만 간해야 돼. 아깝다 안 넣고 이거.
우리 매운 고추 하나 넣을까?
매운 고추 쓸어내야 돼.
Yes. 파 다 넣어도 되겠다. 저희 남은 대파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Yes, yes, yes.
썰어서 썰어야지.
와, 맛있겠다. <laughs> 너무 맛있겠다. Yes, yes, yes. 맛과 멋을 위해서 홍고추, 청고추 하나씩 넣을게요.
이게 또 살짝 칼칼하면 맛있을 수 있거든.
매운 고추 넣어야 돼. 그래야 맛있네.
마지막에 샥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분 옆에서 이 소리입니다. 바글바글바글. 저녁 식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알았어.
요요요. 너무 맵진 않겠지?
괜찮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됐어. 고기가 익어야 완성이죠?
응,
간은 이미
됐고.
완성됐고요.
음, 음,
국물은 맛있죠? 고기 엄청 뜨거워. 천천히, 천천히 할머니.
음.
익었어요?
아,
아, 맛있겠다, 여러분.
음,
완성입니까?
완성.
완성!
완성.
여러분, 이렇게 땡땡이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저녁에. 할머니표. 할머니표 돼지고기 김치찌개까지 먹고. 이제 배식. <laughs>
아,
아, 침 나와.
침 나와?
응. 내가 진짜 이거 제일 좋아하는 찌개지. 이거랑 된장찌개에 무 채 썬 거 들어간 거. 나는 그냥 된장찌개 말고 무 채 썰어서 할머니가 해주는 거.
삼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러분, 돼지고기 김치찌개 먹방.
먹방.
먹방. 할머니가 먹방이래.
음,
할머니는 비계 좋아하십니다. 맛있지? 비계는 맛있어.
그것도 먹어.
여기는 아주 바로 말아버리시네.
그럼 진리야, 진리. 이렇게 먹는 게 진리.
여러분, 이 할머니, 이거 아까 그 씻은 거?
음,
맛있지.
여러분, 하나, 물김치,
이렇게 싸 먹으면 맛있어.
엄청 맛있지, 그치?
오이소박이, 진미채. 할머니의 완벽한 집밥 콤보. 어머, 이걸 아까 그거 남긴 거 있잖아요. 그거를 물에 잠깐 씻어가지고 이렇게 싸드시는구나.
이파리.
이파리를.
응.
운동.
그렇게?
음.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